안녕하세요. 권기목 선생님입니다. 이번 강좌는 직선의 위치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 자, 이쪽 볼게요. 직선의 위치관계, 두 직선 y는 mx 플러스 n, 그 다음에 y는 kx 플러스 l이 서로 수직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서로 수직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많은 학생들이 이거 이제 특징적인 거 알고 있죠? x의 최고차, x의 최고차 각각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그거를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주의할 점은 뭐냐면 m과 k는 정확한 명칭은 기울기가 아니고 x의, x의 어때요? 최고차의 계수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기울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뿐이야. 어렸을 때부터 명칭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쪽 볼게요. 두 직선이, 두 직선이 어딘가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요 만나는 점의 위치를 좀 약간 효율적으로 나타낼 필요가 있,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볼게요. 자, 여기서 요게 지금 X축, Y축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X축이 하나 있는데, 여기 지금 붕 떠있는 요 지점에서 만난다, 수직으로 만난다 그러면 여기 있는 N과 L이 어때요? 살아나서 계산이 매우 복잡해요. 그래서 요 녀석을 갖다가 어디에? 원점에다 갖다 붙여주는 거야. 원점에다 갖다 붙여줘 버리면 어때요? N이 없어지고요, L이 없어집니다. 그럼 굉장히 편안해지요. 됐나요? 자, 이쪽, 이쪽에서 한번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자, 여기 Y축이 이렇게 있고, 자, 그 다음에 X축이 이렇게 있는데, 수직으로 한번 만나게 해볼게요. 요 녀석을 갖다가 y equal 어때요? 엠엑스라고 줍시다. 플러스 n은 없어졌어. y좌표는 없어졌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 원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됐나요? 자, 두 번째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요 녀석을 y equal 케이엑스라고 줍시다. 요 녀석도 마찬가지 이유로 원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L이 없어진 거야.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가 더 필요한데, 기본적인 요소 하나가 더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 선을 요렇게 하나 그어볼게요. 선을 요렇게 하나 그어보면 요 지점 어디? 일이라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 됐나요? 그러면 이제 각각의 포인트들이 발생이 되고 여기 수직이 되겠죠? 포인트들, 요 포인트 뭐가 되나요? 얘는 일, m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건 뭐가 되냐면 일, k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어렵지 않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요거 다 했어. 증명 다 했어. 이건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뭐가 되죠? 루트 일 더하기 m제곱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일, m과 영, 영 사이의 거리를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녀석 루트 일 플러스 k제곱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네. 됐나요? 이 녀석 얘기를 하는 거죠. 이 녀석. 요 길이. 여기 포인트 주면 에이비 이렇게 주면 요거는 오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요 녀석의 길이를 어떻게 얘기를 할 거냐면 단순하죠? 높은 거에서 낮은 거 빼면 돼. M, K.
근데 좀 약간 이제 불안하기 때문에 절대값을 이렇게 씌워주는 거야. 어렵지 않겠죠? 됐나요? 자, 이래놓고 나서 이제 피타고라스 이용 한번 해볼 텐데요. 자, 봅시다. 얘는 절대값 m 마이너스 k, 요 녀석의 제곱, 빗변이죠, 빗변. 요 녀석의 제곱, 그 다음에 루트 일 더하기 m 제곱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자, 루트 일 더하기 k 제곱의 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됐습니까? 자, 그럼 얘는요, m제곱 마이너스 이엠케이 플러스 k제곱이 될 거고, 이 녀석은 일 더하기 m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k제곱. 어렵지 않겠죠? 자, 그럼 여기서 m제곱, m제곱, k제곱, k제곱 다 집었어. 됐나요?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엠케이 equal 합하면 이인가요? 따라서 정리하면 m 곱하기 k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증명, 증명이 가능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 핵심 사항은 뭐냐면 만나는 점을 갖다가 어때요? 원점으로 갖다 붙이는 거야. 그러면 이제 y절편, 필요 없는, 필요 없는 미지수들이 없어져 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 도형에서 이제 최소 단위가 되는 일 같은 놈, 그리고 포인트를 하나씩 줘버리는 거지. 그러고 나서 이제 단순 원리에 의해서 정리를 해버리면 증명이 끝나겠습니다. 이해가 잘 되십니까?